예, 반갑습니다. 저는 최종규라고 하고요. 여기는 전남 고흥에 있는 사진책도서관 숲노래입니다. 사진책도서관은 사진책을 갖춘 도서관이면서 사진과 책을 더 넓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책을 같이 둔 도서관이고요. 저는 여기는 이제 공공도서관으로 하지는 않고 제가 그동안 읽고 모아온 책들로 꾸민 서재 같은 도서관, 얼마 앞서 요런 새로 쓰는 비슷한 말 꾸러미 사전이라고 하는 책을 한 권 냈어요. 이 책은 책 이름처럼 비슷한 말을 꾸러미로 모은 사전이고요. 비슷한 말을 꾸러미로 모은 사전은 우리가 흔히 쓰는 말들이지만은 뜻이나 느낌을 제대로 모르고 어떻게 보면은 섞어서 어, 이런 느낌일 텐데 하고 쓰지만은 정작 제대로 못 쓰는 그런 낱말들을 조금 더 제대로 알아보자는 뜻으로 엮은 사전이고요. 자, 한번 보기를 든다면요. 달리다 하고 뛰다가 어떻게 다른가를 이제 이야기해 주고요. 들하고 벌, 벌판 들녘이 어떻게 다른가, 따지다, 캐다, 캐묻다, 재다, 또는 이제 또래, 동무, 벗, 친구, 그런 말들이 어떻게 다른가를 이야기하고요. 음, 가엾다나 불쌍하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비슷한 말들을 제대로 이제 알려주려고 하는 사전이에요. 아, 저한테는 재미있는데 우리 이웃들한테도 똑같이 재미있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왜 이런 사전을 쓰느냐 하면은 더 제대로 된 말을 쓴다는 그런 뜻보다도요, 우리가 쓰는 모든 말에는 우리 생각이 담기기 때문에 우리 생각을 더 슬기롭게 가다듬을 수 있는 바탕으로 말을 차근차근 살필 수 있으면은 그 말이 우리 생각을 가꿀 수 있는 씨앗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씨앗을 슬기롭게 추슬러서 내 삶과 살림, 사랑을 더 따스하고 넓게 가다듬어 보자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냈는데 이 책 앞서는 이런 책들도 어떻게 보면 좀 두껍다고도 할 수 있지만요. 읽어보시면 그렇게 두꺼운 책들은 아닙니다.
음, 이런 책들을 이제 내는 뜻은 제가 좋아서 좋으니까 하겠죠. 좋으니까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제가 여기서 서재 도서관으로 꾸리는 이 사, 사진책 도서관을 요 책을 내는 내어서 이제 버는 돈으로 여기를 이제 운영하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사진책 도서관만이 아니라 말과 삶과 그리고 이 시골에서 숲을 어떻게 가꾸면서 스스로 살림을 짓느냐 하는 자급자족도 같이 공부하는 이 사진책 도서관을 저는 아이들하고 도서관을 학교처럼 꾸리거든요.
바탕으로.
전남 고흥이라고 하는 곳이 다른 곳에서 여기까지 오시기에는 가깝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사진과 책과 숲과 산림, 그리고 우리가 쓰는 생각을 가꾸는 씨앗이 되는 말, 여러 가지를 헤아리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작은 쉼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즐겁게 나들이를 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고맙습니다.